네, 이재명 시장님 좋은 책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앞서서 이재명 시장님의 그 살아오신 이력과 또 성공담 많은 분들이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 책 제목풀이만 하나 하고 내려갈까 합니다. 민주주의, 꼬리를 잡아 몸통을 흔든다. 민주주의가 발달해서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김대중 대통령님이 2주일이나 단식투쟁에서 투쟁으로 만든 것이 지방자치 아닙니까? 그런데 지난 4년 성남시정을 몸을 던져가면서 싸워온 우리 이재명 시장이 보기에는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성남시장 이재명 시장이 지난 4년간 성남에서 이룩한 그 근본 원칙, 그게 뭐냐? 성남의 주인은 성남 시민이다. 이 원칙을 라는 꼬리를 붙잡고 이것을 흔들어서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체를 다시 한번 깨우치고 한 단계 높게 격상시켜야겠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이재명 시장이 지난 4년을 한결같이 이런 원칙을 가지고 시정에 임했기 때문에 새누리당이 다수당인 시의회에서 때로는 이재명 시장과 대립되고 몇 달씩 공백이 있고 문제가 있을 때 누가 이재명 시장 편이 됐습니까? 가장 보수적이라고 하는 종교계의 지도자들, 경로단체, 애국보훈단체 이런 분들이 나서서 시의회에 찾아가서 이재명 시장 하는 일이 옳으니까 도와라, 이렇게 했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민주주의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재명 시장이 꽉 붙잡은 이 꼬리, 이것을 힘차게 흔들어서 우선 6월 지방선거에서는 경기도의 진짜 주인은 경기도민이다, 이렇게 믿는 그런 도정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우리 헌법 1조의 정신을 박근혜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기 위해서 여러분 이재명 시장과 함께 그 꼬리 같이 붙잡고 힘껏 한번 흔들어 봅시다. 이재명 시장 축하드립니다.